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뭔가 나는 쉐딩을 하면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여서 얼굴이 작아져 보이는 것보다 그냥 칙칙함이 싫어가지고 쉐딩을 안 하셨던 분들, 혹은 예전 제 영상을 보면서 아니 저 사람은 도대체 왜 턱에다가 하얀 걸 바르고 있을까가 궁금했던 분들, 지금 그 궁금증과 고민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얀색을 턱에다 바르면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반사광의 원리라는 건데요. 지금은 제가 흰 옷을 입고 있는데 이 흰 옷이 제 얼굴에 반사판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제가 뭐 이러고 있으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이런 티슈 한 장을 얼굴 밑에다가 갖다 대면 여기가 확 밝아졌죠. 빼면 어두워지고, 갖다 대면 밝아지고. 특히 이런 밝은 색상의 옷을 입었을 때는 얘네가 얼굴에 이렇게 반사판을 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반사판의 원리 알겠어. 근데 왜 이게 얼굴이 작아 보일까? 냐면요, 우리 얼굴 바깥쪽으로 보이는 배경에 이 얼굴선이 뭉개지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머리를 풀고 있으면은 어? 나는 이렇게 머리를 풀고 있는 것보다 머리를 묶는 게 더 작아 보여 라는 때가 있죠. 그거랑 비슷한 원리입니다. 이렇게 머리를 묶으면은 이 배경 색상에 얼굴 라인이 이렇게 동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시선을 강탈해서 여기 얼굴 라인은 뭔가 눈에 잘 안 띄게 되는 그런 원리인 거예요. 입시 미술학원을 적어도 일주일 이상 다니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일 먼저 그리는 게 구를 그립니다. 근데 구를 그릴 때 여기가 제일 어두운 곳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면 미술학원에서는 반사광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여기는 한 삼 단계 정도 음영으로 냅둬라 라고 가르칠 거예요. 그게 더 입체감이 생긴다. 그리고 왜 회사원의 예전 영상에서는 이런 하늘색을 이용을 했었는가? 미술학원에서 이제 소묘 단계가 끝나고 수채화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그리는 구형 물체가 빨간 사과일 겁니다. 빨간 사과를 수채화로 그릴 때 사실 사과를 더 예쁘게, 더 입체감 있게, 더 맛있어 보이게 그릴 때 중요한 건 빨간색 물감이 아니라 하늘색 계열이나 초록색 계열 물감입니다. 이 물감을 사용해서 반사광을 어떻게 표현해 주느냐에 따라서 빨간 사과 입체감이 훨씬 더 살아 보이고 초록색을 조금씩 넣어주는 걸로 인해서 빨간색이 훨씬 더 빨갛게 보이는 효과가 나거든요. 수채화할 때 이런 반사광들은 되게 푸르딩딩한 색깔을 사용합니다. 왜냐면 우리 머릿속에 그림자 부분은 조금 푸르딩딩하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왜 그림자는 푸르딩딩한 건지, 왜 반사광은 하늘색이 많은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바로 하늘이 파랗기 때문입니다. 정말입니다.
하늘색이 뭐 하얀 이런 거에 반사가 돼가지고 파랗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바닷물도 파란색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얼굴에다가 반사광을 칠하면 얼굴이 작아 보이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푸르딩딩한 색깔 브러쉬에 아주 듬뿍 묻혀서 이 반사광을 칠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정면에서 보이는 위치에다가 반사광을 칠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울을 정면으로 보고 내가 보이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하늘색을 표시를 해줍니다. 더욱 화끈하게 해주겠어요. 여러분이 잘 보여야 하니까. 정면을 보고 여기까지가 내 얼굴이 아니요, 여기 이 바깥쪽으로는 내 얼굴이 아니요 하는 부분에다가 칠해줍니다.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문질러서 목까지 살살 풀어주고, 그리고 요 하늘색 영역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요거는 선택적 사항이긴 한데 요 하늘색 앞에 구로 치면은 가장 어두운 부분을 스리 살짝 쉐딩을 넣어줍니다. 여기가 너무 까마면 또 이상해지니까. 그리고 저는 요 옆광대도 깎고 싶기 때문에 여기도 정면으로 봤을 때 보이는 부분에다가 네, 여기까지는 내 얼굴이 아니요 싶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하늘색을 팍팍팍 칠해줍니다. 턱턱턱. 그리고 앞뒤로 잘 블렌딩을 해주면 요 하늘색 넣은 부분이 배경과 뭉개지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오히려 갈색 쉐딩을 넣었을 때보다 얼굴에 칙칙함이 덜하고 시선이 여기로 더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은 색으로 반사광 넣었을 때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곳, 바로 코입니다. 코가 넓어가지고 고민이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열심히 난 코가 조그매 보여야겠어 하면서 여기 코 벽에다가 갈색을 넣으면은 첫째, 얼굴이 칙칙해질 겁니다. 그리고 둘째, 그다지 코가 <laughs> 작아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왜 코가 반사광 효과가 가장 잘 나타나느냐? 코는 어떤 형태인가? 어디서 빛을 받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얼굴이라는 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구에 붙어있는 반원뿔이 코입니다. 그래서 볼따구에서 반사되는 반사광을 항상 여기에 받고 있는 원뿔이 코입니다. 코가 얇아 보이고 싶으면, 작아 보이고 싶으면 쉐딩을 코 벽에다가 넣는 게 아니고 여기가 제일 코에서 밝은 부분이잖아요. 여기 바로 옆줄이 코의 가장 어두운 부분이 되는 거고, 어두운 한 줄 이외에 다른 코 벽 부분들은 밝게 칠하면 오히려 더 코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커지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코의 반사광은 피부에서 오는 반사광이기 때문에 이런 하늘색 쓴다 그럼 멍든 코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코에는 요런 제 피부보다 한 두어 톤, 한 톤 정도 밝은 컨실러 베이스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내 코가 아니요! 라고 주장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드려주고 코 벽에도 볼이랑 연결되는 이런 느낌으로 밝은 색을 좀 칠해줄게요. 그리고 코가 짧아 보이고 싶다 그럴 때는 코 여기 밑부분도 항상 인중으로부터 반사광을 받고 있는 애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요 모양으로 이렇게 반사광을 넣어주면 그렇게까지 위화감이 없습니다. 조금 더 효과를 눈에 띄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contouring을 살짝 넣을게요. 여기, 여기 한 줄로 contouring을 살짝 넣을게요. 그리고 아까 코 밑에다가 반사광 준 부분에 바로 위에 줄에 contouring을 넣습니다. 이렇게 콧볼에다가 갈색을 넣어서 콧볼을 작게 보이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아예 볼따구랑 경계를 뭉개주는 게 코가 좀 더 얄쌍해 보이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샤샤샤. 자, before after 비교를 해보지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밝아진 게 오히려 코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더 크고, 그리고 무엇보다 코 쉐딩으로 인한 얼굴의 칙칙함이 훨씬 덜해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얼굴이 화사해 보이게 contouring을 더 확실하게 할 수가 있는 방법이지요. 그리고 제가 얼굴 외곽에 했던 하늘색을 쓰는 방법, 이 하늘색은 전 이럴 때 추천합니다. 지금 저처럼 하얀 옷을 입었을 때 하늘색을 쓰면은 하얀 옷에서 비치는 반사광이 하늘색이라서 그렇게 위화감이 없어 보이는데, 만약에 이런 반사광 쉐딩을 이렇게 어두운 색 옷 입고 이렇게 어두운 색 커튼을 이렇게 다 쳤을 때는 오히려 이 어두운 색 사이에서 얘가 눈에 띄어서 여기까지가 확실한 내 얼굴 라인으로 보여서 얼굴이 더 커 보일 가능성이 있고, 얘가 하늘색이기 때문에 뭔가 위화감이 있습니다. 왜냐면 얘가 주는 반사광은 까만색이거든요. 우리가 의식하고는 있지 않지만 자연계의 모든 것들이 까만 거 주변에 있는 건 까만색 반사광이 났었기 때문에 뭔가 얼굴에 위화감이 있다라고 느낄 거예요. 하지만 밝은 옷을 입고 머리카락이 저처럼 밝은 색이라든지 어두운 색 머리카락이지만 머리를 묶어서 여기 커튼을 없앴다 그러면은 화이트 쉐딩을 넣은 게 더 얼굴이 작아 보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핑크 도는 밝은색 옷을 입었다 할 때는 반사광도 이런 비슷한 밝은색 핑크톤으로 맞춰주거나, 아마 요거를 칠하면은 얘보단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반사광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오늘 나 베이지 옷을 입었다 할 때는 이런 베이지색 섀도우를 반사광으로 넣어줘도 되겠죠? 이쪽에는 요 베이지색으로 반사광을 넣어볼게요. 거울을 정면으로 보고 여기는 내 얼굴이 진짜 진짜 아니요 싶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팍팍팍 과감하게 칠해줍니다. 여기까지가 내 얼굴이요 하는 부분을 가볍게 쉐딩으로 한번, 콧볼에도 조금 더 강력한 반사광을 주면 이렇게 양쪽 반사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반사광 쉐딩을 제가 추천하는 때는 여권 사진 찍을 때, 여권 사진 찍을 땐 배경이 흰색이니까 반사광을 넣으면은 조금 더 갈색으로 쉐딩을 넣은 것보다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일 수가 있고, 그리고 머리 묶었을 때, 그리고 저처럼 머리색이 밝으신 분들, 그리고 특히 사진 찍을 때 반사광 쉐딩 효과가 매우 괜찮습니다. 사진 찍을 때 내가 이렇게 얼굴에다가 반사판을 얼굴에다 붙이고 다니는 그런 <laughs> 셈인 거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 특히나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늘색으로 반사광을 넣었을 때가 가장 효과가 드라마틱한데 색상 선택을 잘못해서 이런 색을 쓴다 그러면 얘는 멍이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같은 뭔가 푸르딩딩 계열이라고 해서 이런 에메랄드색, 얘도 멍이 되더라고요. 우리 얼굴에 남는 멍이 뭔가 이렇게 초록색 돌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바르면 되게 멍이 되었고, 얘는 비슷한 하늘색이긴 한데 반짝이에요. 펄감이 너무 강한 애예요. 그래서 얘는 얘의 존재감이 너무 커가지고 반사광용으로 쓰기엔 조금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반사광을 넣는 분들이라면 이런 베이지색 무펄 섀도우 뭐 이런 정도 밝은 베이지색은 웬만한 로드샵 브랜드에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색을 초보 반사광러한테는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 레벨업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런, 요런 하늘색으로 레벨업 하시는 걸로, 아니면 베이스 컨실러를 내 얼굴보다 한두 톤 밝은 거를 쓰셔서 요걸 반사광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초기 영상부터 왜 턱에다가 하늘색을 칠하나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었는데, 저는 그 이유가 반사광 넣는 겁니다 라고 설명을 했더니 그게 왜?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셨나 봐요. 그런데 그 반사광에는 요런 빛의 원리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관련 영상은 얼굴 갸름해지는 영상으로 제가 태국 가서 싸닥션을 <laughs> 맞고 온 영상을 화면 오른쪽 상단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 빠잉!